안녕하세요. 라연한의원의 최석영 원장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빼빼탕과 빼빼환의 차이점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데요. 오늘은 빼빼환과 빼빼탕의 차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빼빼환은 다이어트에 효과적인 천연 생약 성분을 조그마한 알갱이 형태로 만든 환약입니다. 강력한 식욕 억제와 체지방 분해, 대사 촉진 효과를 가지고 있으며 1에서 5단계까지 강도가 구분되어 있어 개인의 체질과 몸 상태를 고려하여 단계별 맞춤 처방이 이루어집니다. 빼빼탕은 흔히 알고 계시는 액체 형태의 탕약을 말하는데요. 개인의 체질과 소증에 따라 1대1 맞춤 처방이 가능하기 때문에 빼빼탕마다 구성 약재가 다른 것이 특징입니다. 예를 들어 평소 소화가 불량하거나 생리통 등의 불편 증상이 있는 경우에 복합 처방이 가능하다는 차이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 딱히 불편한 증상이 없거나 단순한 식욕억제, 체지방 분해 정도 기본적인 다이어트 효과가 필요하신 분들께는 빼빼환으로 추천을 드리고, 불편한 증상의 개선과 함께 다이어트를 진행하고 싶으신 분들은 빼빼탕으로 복용하시면 됩니다. 빼빼환과 빼빼탕에 대한 궁금증 모두 해결되셨을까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